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또 화분을 새롭게 단장하여 네, 올려봅니다. 음, 전에 있던 화분도 있고 새로 들어온 화분도 있는데요. 어, 거의 전에 있던 화분들 어, 번호를 새롭게 단장해서 올려봅니다. 네, 오늘 재고가 몇 개 안 남은 애들도 있고 많이 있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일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구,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어, 자, 국내분이고요. 수제화분입니다. 가볍습니다. 그리 무겁지가 않아요. 높고요. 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구짜리입니다. 둘, 셋. 네, 여기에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일 번에 가로가 십구, 십일, 높이가 십구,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사천 원에 갑니다. 농분입니다. 네, 국내 수제분입니다. 자, 이 번은 세, 이 번도 세 개 남았는데요. 네, 수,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네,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하니까요. 이렇게, 어, 세 개 남았어요. 딱 가볍습니다. 수입입니다. 자, 이 번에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부엉이 화분 제가 안 올렸었거든요. 어, 딱 세 개 남았는데 <clears throat> 여기가 조금 금이 요만큼 나갔는데 사용하는데 불편할 것이 없습니다. 두 개는 괜찮습니다. 이거 깔판만 그러니까요. 이렇게 네, 하여튼 싸니까요. 부엉이 화분은 어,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사, 만원입니다. 어, 이렇게 안 가져가셔도 되고, 이게는, 어, 하나는, 두 개는, 어, 건강한, 어, 괜찮으니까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엉이 두 개 딱 남았습니다. 두 개, 두 개만 판매합니다. 자, 삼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사, 만원짜리입니다. 자, 사 번은, 어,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네 개에 만원짜리입니다. 두 세트밖에 안 남았어요. 네. 칠 점 오, 구, 네, 이렇게 생겼어요. 전부 다 똑같고요. 자, 네 개에 만원. 어, 두 세트 남았습니다. 사 번은. 네, 이렇게. 어, 이건 칠천 원짜리인데요. 한 개가 남았네. 어, 치수가 없네요. <laughs> 자, 통과. 오 번. 오 번은 가로가 십, 높이가 칠 점 오, 삼천 원입니다. 가성비에도 죽이죠. 크기에 비해서 삼천 원이면 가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 한 가지 색깔이고요. 삼천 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오 번은 삼천 원, 가로가 십, 높이가 칠 점 오, 삼천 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육 번도 국내분입니다. 자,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 영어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가벼워요. 그리 무겁지는 않아요. 무겁게 보이는데, 어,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 조금 무겁습니다. 네, 같은, 다 같은 톤이고요. 같은 색깔입니다. 자, 육 번은 국내분이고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칠 번도, <laughs> 칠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수입이어도 수제분이다 보니까 작아도 고-, 가격이 있죠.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세 개밖에 안 남았네요. 네, 이렇게 복주머니 파란색 세 개 남았어요. 자, 어, 칠 번에는 가로가 칠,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팔 번에 이제 재고가 몇 개 안 남았네요. 가로가 칠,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재고 빼려고 제가 너무 많이 세일해서, 어, 원가입니다. 원가 삼천 원. 자, 국내분. 어, 자, 얘는 세일한 적이 없는데, 어, 영신다육만 세일할 겁니다. 아마도. 자, 팔, 팔 번 가로가 칠, 높이가 구, 삼천 원 세일합니다. 자, 구 번입니다. 구 번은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입니다. 어, 창 중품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크기예요. 십칠 센티미터나 되니까요. 크고요. 국내분이죠. 넓고 좋습니다. 네. 자, 색깔은 분홍색 있고 빨간색 있고 하늘색은 하나 남았네요. 노란색, 녹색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하늘색, 녹색 이렇게 말씀하시지 파란색이라고 하지 마세요. 파란색이라고 하면 제가 이것도 보내고 이것도 보냅니다. 네, 아무거나. 네, 하늘색하고 녹색하고 확실하게 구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구 번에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입니다. 자, 십 번, 어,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도 되고 십칠 센티미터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점 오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크고 작고 좀씩, 좀씩 차이가 있어요. 국내분이라. 네, 얘는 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지금 현재 여섯 개 남았어요. 농분입니다. 네, 국내분이고요. 가벼워요. 네, 자, 국내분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육, 십칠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고요. 만 오천 원짜리인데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삼천 원짜리입니다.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칠, 네 개 만 원. 네, 팝니다. 한 개에 삼천 원짜리. 네, 얘는, 어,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어요. 삼천 원짜리. 네, 국내분이고요. 노란색.
그다음에 빨간색, 하늘색, 분홍색, 녹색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을, 어, 파란색 주시라겠어요. 만약에 하늘색을 보내요. 제가 하늘색을 보내면 아니에요, 녹색이 파란색이, 어르신네들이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녹색을 보내면요, 아니에요, 하늘색이 파란색이에요. 내가요 어떤 거를 보낼지 몰라요. 색깔을. <laughs> 참 헷갈립니다. 막 스트레스 받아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이 색깔이 아닌데 왜 이 색깔을 파란색인데 파란색 아닌데 왜 이 색깔을 보냈냐 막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은 확실하게 해주세요. 녹색, 하늘색 이렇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란색이라고 하면 곤란합니다. 네, 노란색, <laughs> 빨간색. 저 별걸 아닌 걸로요. 어, 장사하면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네. 자, 십일 번 네 개 만 원짜리입니다. 국내산입니다. 다음 십이 번입니다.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어, 네, 넓고 엄청 십칠 센티미터라 넓고 좋습니다. 네, 가성비 죽이죠. 네, 얘도 국내분입니다. 자, 국내분 한 가지 색 톤이고요. 네, 자, 가로 십칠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세일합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삼 번 국내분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일, 만 원짜리입니다. 자, 가로가 십칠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얘가 사이즈가 잘못 재진 것 같은데, 어, 십삼, 십사 정도 될 것 같은데 옆에 거 보고, 어, 네, 사이즈는 다시 영상에 보내겠습니다. 다시 재서 십칠 센티미터는 안 되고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센티미터나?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사각이고요. 국내분입니다. 자, 녹색, 하늘색 제가 말하는 대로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주문하실 때는 녹색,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요렇게요. 자, 십삼 번에 만 원입니다. 자, 십사 번. 십사 번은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오천 원입니다. 어, 얘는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이제, 어, 분홍색, 하늘색, 노란색 한 개 남았네요. 이렇게, 네, 생겼고요. 가볍습니다. 아주 국내분이고요. 네, 자, 십사 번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오천 원짜리입니다. 다음 십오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입니다. 얘도 오천 원짜리 치고 가성비 좋죠. 엄청 크죠? 네, 음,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색깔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겨서요. 네. 자, 십오 번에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입니다. 보이는 게 재고가 답니다. 다음 십육 번. 십육 번은, 어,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았습니다. 해바라기 모양이고요. 네. 자, 십오 번.
색깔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 네, 이렇게 수입입니다. 가벼워요, 화분은. 자, 이렇게. 자, 일곱 개 나왔습니다. 자, 십육 번 가로가 팔 점 오, 세로 칠, 높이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십칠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팔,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국내분. 얘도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는 지금 저쪽에가 몇 개 있어요. 세 개인데 분홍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그렇습니다. 하늘색도 있나? 하여튼 몇 개 안 남았는데 저쪽에 몇 개 있어요. 세 개, 여기서 세 개밖에 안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팔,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국내분이고요. 얘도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전에 제가 이거 오천 원씩에 팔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얘도 색깔이, 어, 하늘색, 녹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자, 사천 원씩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입니다. 어, 영상에 보면 엄청 크게 잡히는데, 어, 왜 오면은 이렇게 작냐 하시니까 센티미터를 집에서 자로 재보시고, 네, 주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십구 번입니다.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지금 <laughs> 정리 중입니다. 팔천 원. 얘도 국내분이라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네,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네, 비슷비슷하죠? 자, 십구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어, 요거는 십구 번이 이십 번에 와서 있네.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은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이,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무늬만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네, 무겁지도 않고, 네, 적당한 크기에 적당한 가볍고 아주 좋은 튼튼한 화분이에요. 네, 색깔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죠. 네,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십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이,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팔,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이렇게 국내분, 네, 이쁘죠? 이런 색깔들은, 색깔들은 뭐든지 심어도 어울리는 색깔이라, 네, 괜찮습니다. 자, 이십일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팔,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여기까지 국내분입니다. 자, 수입분입니다.
음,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두 개에 칠천 원입니다. 제가 아침에 촬영하고 있어서 목이 좀 안 좋네요. 수입분이고요. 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색깔만 조금씩 다르지요. 삼천, 두 개에 삼천오백 원씩이니까 한 개에 두 개 칠천 원인데 가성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네, 가로가 십 센티미터 되고요. 네, 높이가 팔 점 오, 두 개에 칠천 원짜리입니다. 수입입니다. 자, 얘도, 자, 얘는 국내분입니다. 수입인가 얘도? 수입. 네, 수입인 것 같습니다. 자, 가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네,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색깔은, 어, 여덟 가지 정도 있어요. 그림이 <clears throat> 다른 것이요. 네. 분홍색도 있고, 음, 아이보리색도 있고, 이런 그린색도 있고, 살짝 옅은 색깔, 하늘색도 있고, 파란색. 얘가 <clears throat> 파란색입니다. 네. 예, 정확하게. 네. 옅은 하늘색, 연분홍색, <clears throat> 주황색, 분홍색, 뭐 이렇게 여덟 가지 있어요. 무늬는 다 달라요. 자, 이십삼 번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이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수입입니다. 만 원씩에 판매합니다. 이 정도면 엄청 싼 것입니다. 이 크기에, 네, 딱 여섯 개 재고 남았습니다. 자, 얘는 근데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어, 무게감이 있어서 바이솔 같은 거 심어도 어울릴 것 같고요. 어, 목대 있는 것도 어울리고 군생도 어울리고 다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아무거나 심어도 이런 색깔은 다 어울리는 색깔. 이십사 번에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만원짜리입니다. 자, 이십오 번 갑니다. 이십오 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칠 점 팔, 삼천 원짜리입니다. 자, 엄청 가벼워요. 수입인데요. 네, 어마어마하게 가볍습니다. 네, 그리고 단단합니다. 네, 금방 막 안 깨져요. 얘는 요렇게, 네, 어, 택배 보냈는데 한 개도 안 깨지는, 어, 화분이에요. 정말 단단한 수입, 수입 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십일, 높이가 칠 점 팔, 삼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십육 번 마지막입니다. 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네 개 만 원짜리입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수입이 아니에요. 가볍고요. 어, 항아리색이라 뭐든지 어울리고 크기도 괜찮고 네 개에 만 원이면, 어, 거저 가져가는 거예요. 원래 한 개에 삼천 원에 팔았던 겁니다. 자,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네 개에 만 원에 판매합니다. 네, 한 번 더 보시고요. 이렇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날씨가 오늘 엄청 좋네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영신다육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